오늘 모 신문에 선거법 개정을 통해 이익을 받을 의원이 셀프 개정에 나섰다 라는 식으로 보도가 되었는데 참으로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발전특별위원으로 보임된 것이 등원 직후인 지난해 6월이었고, 그런데 검찰에서 저에 대한 선거법 위반 수사를 시작한 시점은 9월입니다. 재판부의 판단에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특위위원회 된 것은 아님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저는 지난 4차례의 도전을 통해서 현 공직선거법에 문제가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아시다시피 해당 규정은 91조는 현역에 비해 정치 신인들에게 훨씬 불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지호소라는 선거운동의 범위와 위반 사항을 구체적으로 명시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선거운동 자체가 불법이 될 수 있다. 더욱이 현역 국회의원이 이러한 악법에 기대어 기득권을 유지하는 행위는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바뀌어야 한다라고 저는 평소에 생각을 해왔습니다. 이런 경험과 정치적 소신이며 우리 당의 당론으로 채택되기 위해서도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향후 법이 개정되더라도 소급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에게 돌아오는 이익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기사가 났다는 것에 대해서 이런 사실이 호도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심히 유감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